오늘은 숨어있는 유령 친구들을 찾기 위해 여기에 들어왔어.
유령을 찾는다고? 유령은 투명해서 잘 보이지 않잖아. 눈 똑바로 뜨고 찾아야겠는걸?
여기 유령의 집에 들어가면 숨어있는 유령들을 전부 다 볼 수 있대. 들어가서 찾아보자.
좋았어. 아주 재밌겠군.
나 먼저 들어가야지. 아차! 나 먼저 들어갑니다. 찾았습니다. 25명의 유령을 찾아야 된대, 경또야.
어? 이 사람 뭐지?
뭐지? 여기 지금 숨어있는 건가? 찾았다. 근데 유령을 찾은 다음에 여기 변신 F 버튼을 누르면은, 아니!
아니! 노란색 경또.
경또 유령이다! 아이차!
아! 나 유령 아니야. 나 사람이야.
<laughs> 아!
유령이다.
유령의 집에서 총 25명의 유령을 찾아야 됩니다. 또린 여러분들, 일단 한 명을 찾아가지고 24명을 찾아야 되는데 경또가 어디 갔지?
민또야.
뭐야? 경또 어딨어? 경또의 소리가 들리는데?
민또야.
여기 유령이다! 아이차!
안돼! <laughs> 들켰다.
<laughs> 자, 유령을 찾으러 갑니다. 이쪽 안으로 들어가 보자. 유령이 어디 있는지 아예 모르겠는데 어딨지?
뭐야, 어딨지?
이거 뭐야? 여기 베이컨 숨어있어.
아니, 초록색.
아, 이렇게 숨어있으니까 어디 있는지 안 보이나봐. 경또야, 나 안 보이지?
민또야.
나 아예 안 보이지? <laughs>
민또 어디 갔지? 민또야.
아!
민또야.
<laughs> 너무 잘 보이는 거 아니에요? 아차.
아.
아니, 경또야, 저기 위에 봐봐. 여기 위에도 있었어.
벽난로 위에 숨어있다.
와, 이거는 진짜 몰랐네. 아이짜. 우리가 잘 안 보이니까 다른 색으로 한번 변신해 볼게요. 흰색. 아이짜. 자, 그리고 이쪽에 더 이상 유령은 없습니다.
아.
없는 거 맞죠? 이제 다른 데로 가보죠.
갑시다.
자, 이번엔 바로 옆에 있는 방. 아, 이거는 잘 보인다. 이렇게 숨어 있었어요.
파란색.
<laughs> 여기 의자에도 숨어 있었어.
근데 이 베이컨은 너무 조그매.
너무 쪼꼬미야. 자, 그리고 이제 여기도 없습니다. 다른 곳으로 가죠. 방에 들어왔는데, 아, 바로 보인다. 이쪽에 있어. 아이짜.
민또야, 나는 어디 있게?
뭐야, 경또 또 어디로 갔지? 경또야!
이거 정말 못 찾겠지?
경또야! 아차!
아니, 이걸 찾는다고?
<laughs> 너무 쉽게 찾았는데, 여기 잠깐만, 밖으로 나갈 수 있는 건가? 아, 여기는 밖으로 못 나간다.
어?
자, 그리고 여긴 레드방, 레드 룸이라고 적혀져 있어.
이게 뭐야?
빨간색 방인가봐.
벌써 2명을 찾았죠.
아, 자, 이 친구들 공격 안 되나? <laughs> 자, 이쪽에도 있어요.
여기도 숨어있다.
여기는 다 찾은 거지? 이제 지하 밑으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저희도 빨간색으로 변하죠.
지하도 있네?
자, 이쪽으로 가서 이 친구 베이컨도 찾았어. 아니 이거 뭐야, 응아색이잖아.
안돼! <laughs> 식사하시는 또린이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아차 아차.
안돼! <laughs>
<laughs> 아, 이게 있으니까 계속 때리고 싶어지네. 아, 이제 위로 올라와 볼게요.
1호 갑시다.
여기 비밀 공간 이런 데에도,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흰색.
찾았어요. 이쪽에도 있었어. 잘 안 보인다 진짜로.
잘 숨어있는데?
여기 위에 숨어있는 친구 딱 걸려서 보라색. 자, 여기도, 아, 잠깐, <laughs> 여기 격자야, 이거 진짜 깜짝 놀랐어. 여기 문 들어오는 곳에서 이쪽에 있었어.
어딨지? 아니, 노란색.
와, 이건 진짜 안 보였다. 자, 1층은 전부 다 찾았기 때문에 이제 우리 2층으로 올라갑니다.
2층.
아차 아차.
아!
<laughs> 아이, 재밌다.
너 거기서.
나 어디 있게?
민트야.
어허허.
이번에 진짜 모르겠는데?
아! 자!
아!
<laughs> 격도야, 이쪽에도 있어. 베이컨. 우리 벌써 16명이나 찾았다고?
엄청 많이 찾았다.
자, 이제 또, 여기도 있었네.
17명.
이제 없지 여기는.
여기 누르면 하늘 색깔로 바꿀 수 있다.
아하, 이런 식으로 어떻게. 나 하늘색으로 바꾸고 싶은데.
짜잔. 이미 하늘색이에요.
아, 여기 있는 거 책상 얘기하는 줄 알았어요. 아, 뭐야, 잠깐 옆에 사람 있었어.
이거 진짜 몰랐다.
<laughs> 깜짝이야. 자, 2층에 여기도 방이 하나 더 있습니다. 여기 바로 보이죠? 19명 찾았고, 아, 여기도 숨어 있었네. 아이, 자.
20명.
그리고 21명 여기까지. 여기까진 다 찾았습니다. 이제 3층으로 갈 거예요.
3층도 있네. 아, 여기 있다.
<laughs> 3층 위로 올라가 볼게요.
민또야. 응아. 묻히기. 짝짝짝짝짝짝짝.
또린이 여러분들 밥 먹는데 어디서.
아!
<laughs>
초콜릿이에요, 초콜릿.
자, 이 친구까지 찾았고, 여기는, 여기 있다. 진짜 안 보인다 이거는. 마지막 한 명이 남았어요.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격도야. 근데 이거 진짜 안 보여.
같이 가, 같이 가.
자, 이 친구를 획득하니까 배지를 얻었어. 유령의 집 완료.
완료.
예, 이제 밖으로 나갑니다. 이 게임은 실은 유령의 집 게임이 아니었어요, 또린이 여러분들.
<laughs> 무슨 게임이죠?
일단 밖으로 나가면 알 수 있어요. 아, 진짜.
아!
점프! 이 게임은 유령 찾기 게임이 아니라 실은 타워 오르기 게임이었어요.
뭐야, 나오니까 타워가 있네?
여기 있는 유령의 집은 제작자님이 만든 소소한 이벤트 같은 거고, 이제 한번 제대로 해보겠습니다.
타워 게임이라.
근데 이거 색깔 변신 안 하고 그냥 가도 되는 거 아닌가?
한번 올라가 볼게요. 아, 경또야, 여기서 초록색으로 변신해야 다리가 생기나봐.
초록색.
아, 그리고 또린 여러분들 이거 모를 텐데 이거는 Camo Troll Tower라고 일단 트롤이 붙었기 때문에 공격이 가능합니다. 아차!
안돼!
이렇게 방해하는 트롤 타워 아주 재밌어.
민또 가만두지 않겠다.
여기는 다리가 사라지기 때문에 빨리 가야 돼. 경또야 조심해.
아,
<laughs> 아! 잘못했어요. 살았다. 이제 공격 안 할게. 여기도 변신.
초록 색깔.
아, 이게 숨어있다가 친구들이 오면 공격할 수 있는 그런 것도 가능합니다.
나 어디 있게?
경또는 여기 있지. 아이자.
안돼! <laughs> 떨어졌어.
<laughs> 무너졌습니다.
안돼!
돌아가기. 아, 뭐야, 로벅스잖아. 필요 없어요. 그냥 올라갈 거예요. 나는 지름길을 알고 있지. 경또는 저기로 힘들게 가는데 난 이쪽으로 갈 거예요. 아, 찌찌찌찌.
어때, 어때, 어때?
아차.
아니 뭐야, <laughs> 언제 왔지? 아!
<laughs> 자, 이제 공격하지 말고 올라가 볼까요? 제가 공격해서 죄송합니다.
정정당당하게 가겠습니다.
좋습니다. 오, 이렇게. 이제, 아, 여기로 이것도 없어지는 거기 때문에 빨리 가야 돼, 경또야. 가자.
내가 먼저
아, 뭐라고 같이 가는 거 아니야? 내가 먼저라니.
눌러!
아, 이런 식으로 밟고 있으면 못 오는구나.
<laughs> 친구들이 절대 못 건너.
이게 이래서 트롤타워가 아주 무시무시한 게임입니다. 조심하세요, 또린이 여러분들. 아이자, 경또 왜 말이 없죠? 갑자기 공격하는 거 아니죠?
아, <laughs>
<laughs> 갑자기 공격하면 안 돼요. 저 지금 무기 들고 있어요.
나도 무기가 있다.
아자. 여기까지는 완전 쉬운데, 아, 이제 주황색으로 변신해야 돼, 경또야.
주황색 어딨지?
자, 주황색 이렇게 벽에 붙어서 변신하면 또, 아차, 계단이 생겨요.
허트, 허트.
아차, 내가 먼저 위로 올라가야 되는데. 아차, 진짜.
왜 먼저 올라가야 되죠?
<laughs> 제가 1등 하고 싶어요.
아,
여기는 난이도 좀 있다. 여긴 점프해서 가야 돼, 경또야. 그래요, 조심해.
점프, 점프.
여기 조심해, 흰색이야. 아하하.
아, <laughs>
<laughs> 공격하지 않겠습니다. 아!
안돼! <laughs> 아,
<laughs>
허트, 허트, 허트. 휴, 힘들게 올라왔다.
아, 자.
아니, 민또가 저기 있잖아.
<laughs> 아, 절 공격하지 않는다고 얘기하면 풀어드리죠.
약속.
아, 약속하는 겁니까? 아, 알겠습니다.
아.
잠깐만, 이거 내가 <laughs> 잠깐, 잠깐, 잠깐. 다행이다. 휴.
휴!
약속을 지키셔야 돼요. 그래야 착한 사람입니다.
알겠습니다.
아, 아짜짜.
우리 꼭 불과 물 같다.
아, 뭐야?
<laughs> 뭐야, 떨어졌어.
<laughs> 뭐야? 뜰, 겨우 다시 올라왔다. 아니.
아, <laughs>
<laughs> 아, 절대 공격하지 않겠습니다. 한 번만 봐주세요.
약속을 하세요.
약속하겠습니다. 절대 공격 안 합니다.
뭐야, 눌러줬어.
<laughs> 본심이 튀어나왔군요.
기다렸다가 오세요.
감사합니다. 공격하면 안 돼요.
누를까 말까, 누를까 말까.
<laughs> 혁대야 고마워. 나 아까 여기 떨어졌는데 자세히 보면은 지그재그로 가야 돼. 하나는 투명이야.
여기 조심해야 돼요.
이렇게 가고 여기도 난이도가 좀 어렵습니다. 아이차. 자, 이렇게 갔다가 이제 어떻게 가야 돼? 아, 변신해야 돼.
아하.
와, 이렇게 쭉 올라가겠습니다.
노란색.
자, 노란색으로 변신. 그렇죠. 여기도 쉬운데, 여기는 조금 난이도가 있습니다. 어떻게 가야 되지? 일단은 빨간색으로 변신해서 이쪽으로 간 다음에 초록색으로 또 변신해야 돼.
우와.
이거 잘 만들었다. 제작자님 엄청 재밌게 잘 만드셨어요.
똑똑하신데?
그리고 여기는 같이 가자. 아차, 아차, 와! <laughs> 오, 휴. 자, 노란색으로 또 변신하고. 여기서는 핑크색이다.
핑크색.
잠깐 여기 조심해, 경또야. 오, 오, 아차, 천천히.
오.
핑크색이 있는 데는 위험한 함정은 없어.
당연하지, 핑크색.
근데 이쪽으로 가서 아차, 파란색으로 변신해야 돼.
어짜.
역시 파란색이 최고야.
파란색. <laughs>
<laughs> 파란색 민또. 여기는 뭐야? 여긴 같이 가자.
같이 가요.
자, 천천히 올라오세요. 아이자. 와, 네! 아, 깜짝이야, 깜짝이야. 천천히 오세요.
안돼! <laughs> 민또가 먼저 건너버렸다.
저는 배신하지 않습니다. 아. 아! <laughs> 놀래켜주기.
휴!
이제 진짜 얼마 안 남았어.
아! 여기다. 빨간색을 하고 가야 돼.
빨간색으로 해야 빨간색 계단이 생깁니다. 아, 그리고 이쪽으로 와서 노란색으로 또 변해야 돼.
아, 좀 헷갈리네.
이렇게 와서, 자, 회오리.
회오리 점프.
또 여기 투명이야. 내가 먼저 갈게. 올 때 같이 가자.
<laughs>
<laughs>
누가 먼저 오나?
저 공격하지 않을 거예요.
<laughs>
저 착한 상어니까요. 오세요.
저도 착한 경또예요.
먼저 오면은 같이 돌아갈 때 가죠.
휴!
자, 여기서 기다렸다가, 자, 지금이야.
지금이야!
천천히. 좋았어. 위로 올라가, 경또야. 이제 거의 다 올라왔습니다.
어때? 어짜?
여기가 마지막이야.
검정색.
나도 검정색으로 변신할래. 오, 검정색이니까 완전 멋있는데. 여기 투명이야.
어이, 보이지 않는다.
조심해. 아, 다행이다. 금방 올라갈게. 요. <laughs> 왜 그러세요? <laughs> 아, 짜짜짜. 다시 올라왔어, 경또야. 검은색. 아, 자, 경또 어디 갔지? 아, 차.
민또야.
뭐야? 아니, 때리면 경또 떨어질 텐데.
민또야.
때릴까 말까? <laughs> 때릴까 말까?
안돼! <laughs>
<laughs> 앞으로 천천히 가, 경또야. 먼저 가.
얼음이야.
조심해야 돼, 여기가. 완전 미끄러.
이 정도쯤이야.
아, 와우, 난 어려웠어. 이제 진짜 끝이 보인다.
오! 안돼!
아, 네! <laughs> 에이, 모르겠다.
아!
<laughs> 아!
빵빵빵빵빵빵빵.
안 되겠어. 나한테 좋은 방법이 있어, 경또야.
어, 무슨 방법?
여기 있는 문제를 풀면은 슈퍼 코일을 준대.
뭐야?
20 마이너스 13은 7이야. 자, 정답!
똑똑한데?
이쪽으로 와봐, 경또야.
아니 뭐야, <laughs> 여기도 점프맵이 있어.
자, 여기에서 간단한 점프맵을 해결하면은 슈퍼 코일을 준다는 거야.
아,
아, 가운데인가? 어!
초록색.
자, 이번에 경또가 맞춰보세요.
아, <laughs>
경또가 좋아하는 색깔은 이건데.
아, 난 핑크.
어! <laughs> 뭐야.
와우. <laughs> 이거 진짜 맞춘 건데?
경또야 먼저 가봐. 이거 함정이라서 투명해져. 거기까지 가면은 슈퍼 코일을 얻을 수 있대. 아, 저도 가고 있는데 때리면 안 돼요.
여기 버튼이 있어.
안 돼! 제발! 아, <laughs> 이거 버튼 누르면 어떻게 돼? 아, 이런 식으로. 아, 여기 있는 슈퍼 코일, 울트라 코일을 가지고 다시 복귀하겠습니다.
나 울트라 코일을 놓고 왔어. 다시 맞춰봐야지.
문제가 바뀌었어. 24 마이너스 13은?
8,
아, 뭐야. <laughs> 뭐라고요?
9,
정신 차려!
아! <laughs>
<laughs> 정답은 11이에요. 들어가세요. 잠깐, 뭐야 이거. 아이, 9.
10,
뭐야 이거.
11. 와!
나 아까 11 했는데. 이거 편집해야겠습니다.
그거 제가 1을 눌러서 111이 된 거예요.
아, 그런 거예요? <laughs> 최강의 바보 또또 커플 울트라 코일을 얻었습니다. 이거를 가지고 위로 쭉쭉 올라가 볼게요.
또잉.
와, 점프력도 엄청 높아졌고 스피드도 진짜 빨라졌어.
와, 한 번에 올라갈 수 있겠다.
자, 한번 쭉쭉 위로 올라가 볼게요. 이번에는 진짜 제대로 합니다.
여기로 점프.
여기로 점프해서 이렇게 오면 되겠다. <laughs> 바로 와지는데? 아, 진짜 여기서 이렇게 가자, 경또야.
오, 한 번에 점프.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안돼, 이건 안 된다. <laughs> 이게 더 힘드네.
난 그냥 가겠어.
아차, 아차. 와, 완전 편해. 경또 보인다.
어짜.
아차, 아.
아, 진짜.
<laughs> 와, 울트라 코일 최고.
색깔을 안 바꿔도 올 수 있어.
색깔을 안 바꿔도 그냥 점프해서 와지네.
편하다.
아차, 여기는 파란색을 밟고 위로 올라가야지. 아, 옆으로 와야 돼, 이렇게.
어짜.
오, 아까 여기서 우리가 떨어졌었는데, 아, 여기를 바로 밟고 위로 올라가면 돼.
어짜.
오, 완전 편해.
그렇죠. 이것이 바로 저희의 점프 실력입니다. <laughs> 다 왔어.
거의 다 왔는데?
경또야, 이쪽으로 오면 돼.
아니, 뭐야?
와! 아, 아, 아.
<laughs> 안 돼!
<laughs> 왜 안 오세요?
아,
천천히 오세요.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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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우승자는 나야! <laughs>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또린이 여러분들, 오늘 한번 Camo Troll Tower라는 곳에서 유령들도 찾고 재밌는 타워도 올라가 봤어요.
민또야, 아직도 기본 장갑 쓰고 있니? 요즘 대세는 황금 장갑이야. 욕심을 부리지 않았으면 얻었을 텐데.
<laughs> 또린이 여러분들, 욕심을 너무 부리면 안 돼요. 이 게임에 들어와서 재밌는 타워 오르기에 도전해보세요.
호호, 시끄러, 욕심쟁이. 빡.
아! <laughs> 그럼 또린이 여러분들 안녕.
안녕.
아, 자.
아.